아, 사주가, 야, 얘 보통 재능이 아닌데?
진짜요?
음, 재능이 어마어마하게 있는 애인데?
어, 내가
어머, 진짜요?
음.
좋지.
우와, 좋대.
아나운서라든가 뭐
어,
오,
약간 이런 것도 참 좋은.
제가 원래 아나운서 키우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
어, 그런 쪽도 굉장히 재능이 있다고 나오네요.
오, 아직 너 꿈이 뭐야? 선생님한테
경찰 되고 싶어요?
꿈이 경찰이래요.
<gasps> 그러면 얘가 거기 들어가면은 거기서 남편을 만나는 거야.
어,
이게 뭔가 이게 채널이 조금 한 번씩 이렇게 뭔가 이렇게 딱 장애가 있을 그런 기운도 있어.
아,
애가 아주 똘망똘망하게 생겼네 진짜.
그랬어?
우리 시아가 음, 임시아
네. 얘
심심하면 이따 주라고.
이천이십일 년 몇 월이에요?
움직일 수 있으니까 카드.
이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이에요. 양력 여덟 시 오십팔 분.
시간이 몇 시쯤이에요? 시아야, 뽑고 싶은 게 있어?
지금 카드 때문에.
그러니까 얘, 얘가 호기심이 많은 애야.
네, 맞아요.
야, 얘 <gasps> 사주가, 야, 얘 보통 재능이 아닌데?
진짜요?
음, 재능이 어마어마하게 있는 애인데?
어, 내가
어머, 진짜요?
음,
좋지.
우와, 좋대. 네, 어떤 분?
얘 공부도 하겠다.
아, 진짜요?
어, 얘는 재능이 되게 많은 애라서 이런 애들은 좀 재능 쪽으로도 충분히 갈 수도 있고 공부 쪽으로도 충분히 가는데 오래 앉아서 하는 공부는 별로야.
네. 네, 맞아요.
<laughs> 맞아, 오래
어,
앉아있는 거
앉아있어요.
어, 오래 못 앉아 있어서 이런 애들은, 자, 그러면은 우리 시아가 어떤
싫어해요. 네. 이거?
왜 주라고?
사람인지 한번 뽑아봅시다.
육포가 어딨어?
우리
어,
기다려.
시아는 어떤 사람인가요? 왼손으로 뽑아야 돼요.
여기 손으로 뽑아야 되네.
네, 해.
어, 네 장을 뽑아주세요. 한 장씩 주세요.
한 장씩 뽑아서 으드드드드드드드.
두구두구두구.
하나, 네, 한 장.
네.
그 다음에 두 장 또 뽑아주세요.
여기도 있어, 시아야.
여기서 다 보는 거야?
둘. 어, 이제 한 곳에서만 뽑는 애들이 있어.
오,
셋, 다, 네.
아,
오,
아, 우리 시아는 어떤 사람인가요?
우와, 우와.
오,
야, 우리 시아는 굉장히, 어, 세-, 자기 주관이 뚜렷한 아이예요.
오.
자기 신념과 주관이 뚜렷하고 말 잘하는 아이네요.
오, 맞아요.
야, 요거, 요거 말하는 직업 좋네요.
오, 맞아요.
말 겁나 잘해요.
말 쉬지 않.
음, 말을 잘하고, 그리고 약간 재능도 좀 뭔가 남들이 안 하는 특출난 재능이 있어요. 이런 애들은 외국에서 공부하면 좋아요.
아, 안 돼.
<laughs>
그래서 해외로 가서 공부를 시키면은 훨씬 더 효과가 좋겠다.
네.
그러니까 기발한 아이디어가 많아, 얘가.
음,
아,
그래서 얘는 기발한 아이디어를 쓰는 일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 근데 굉장히 이게 좀 뭔가 자기 책임감 이런 게 강해.
오.
그래서
음,
음.
책임감을 다하는 그런 게 좀 있고, 그리고 대화가 중요한 아이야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말을 많이 해줘야 돼요.
맞아요.
음, 그래서 우리 시아는 뭐 이런 아나운서라든가 뭐
어,
오,
약간 이런 것도 참 좋은.
제가 원래 아나운서 키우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
어, 그런 쪽도 굉장히 재능이 있다고 나오네요.
오, 아직,
그리고 얘 팔자는 엄마하고 인연이 조금 약해.
그건 또, 그건
음,
어, 그렇게 되면은 엄마가 너무 지나친 간섭을 한다든가 너무 이러면 얘가 게을러져.
또 뭐예요? 아, 아, 제가, 아,
다 해주면.
지금 다 해주고 있거든요.
그러니까 오히려 독립적으로 얘한테 이런 걸 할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너무 엄마가 많은 개입을 하면 얘는 게을러져.
그렇대, 시아야.
우와, 신기하다, 시아야.
음.
시아 이렇게 잘 듣고 있어, 이렇게 막 보면.
어, <laughs> 그렇구나.
그리고 남편도 이런 애들은 약간 그 직업이
그게, 네.
응.
조금 좀 강한 직업이 많아. 그러니까 뭐 약간 경찰직이라든가 막 이런 쪽의 직업들.
어? 얘 꿈이, 너 꿈이 뭐야? 선생님한테.
경찰 되고 싶어요?
꿈이 경찰이래요.
그러면 얘가 <laughs> 거기 들어가면은 거기서 남편을 만나는 거야. 그래서 같은 직종의 남편과
아,
너 경찰 되는 거 아니야?
결혼할 확률이 높아요.
진짜로? 시아 경찰 되는 거 아니야?
얘가 수사를 잘해. 그러니까 밝혀내는 걸 잘해.
아,
어, <laughs> 그러니까
이런 애들은 막 밝혀내고 이런 거 되게 잘하는 거야.
아,
프로파일러 이런 거 이런
어,
집에서도 놀
거.
그런, 그런 거를 잘해.
때 그런 거 좋아해.
얘가.
아,
나도 프로파일러 이런 거 하고 싶었거든.
그러니까 아빠의 그게 영향력도 많이 있어, 디엔에이가.
아, 아, 아빠가 영상 일을 해서 얘를 아나운서를 시켰으면 좋겠다 항상 그래서 유튜브 그런 것도 시작을 한 거거든요.
음, 음, 음. 그렇지. 근데 진짜 얘는 재능이 되게 많아서 계속 바뀔 수 있어. 하고 싶은 게.
음, 하고 싶은 거는 이제
아,
어, 계속 바뀔 수 있어.
밀어줘야지 뭐.
방송 쪽도 괜찮아요?
어, 방송도 괜찮고. 그러니까 어릴 때 이게 방송 조금 기운이 조금 많고, 어, 이제 이십
아, 어릴 때요?
음,
아,
대 중반 넘어가면서부터는 또 이제 약간 달라, 얘가.
음,
근데 뭐 아역 배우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저는 사실 그런 거는 안 하고 싶고 안 해주고 싶.
도화살? 어, 얘가 그렇게 도화살이 있는 애는 아니라서 도화살 있으면 막 주목받고 싶고 이런 게 있거든?
예.
얘가 그런 애는 아니야.
예, 예, 막 뭐 그런 거 싫어요.
어, 어, 얘가 그런 애는 아니야.
별로 그런 거는 유튜브
음. 어, 유튜브 이제 그,
어, 유튜브 한번 보자.
음, 차, 뭐,
네, 채널의 운명.
근데 얘 운이 보니까
네,
네, 응.
얘가 <laughs> 워낙에 지금 운이 재물적으로 나쁘지가 않네.
네,
아, 뭔가 많이 살 수 있어.
아빠가 지금 하는 거잖아.
예,
음, 아빠는 무슨 띠? 범띠야?
예,
음, 범띠면 지금 직장 다녀요?
팔십, 예.
어, 직장 다녀?
최근에 이제 최근에 이직했거든요.
어, 올해 좀 힘들었을 건데. 원래는 뭐 기술 쪽이야?
이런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영상 일 한 지는 좀 오래 한 십 년 됐어요.
어. 아, 그러니까 이게 기술 쪽이 좀 다 낫다. 그냥 직장에선 뭐 했어요?
아,
이제 피디로 이제 네, 예, 예.
어, 피디야 또? 어, 얘도 그거 피디 그쪽에 기운이 있어.
아, 그래요?
어, 얘도.
<laughs> 와,
자, 우리 아빠가 한번 뽑아봅시다. 지금 아빠 이 채널이 어떤 상태인지 한번 봅시다.
아빠 뽑는다.
이 유튜브 채널은 어떤 상태인지. 왼손으로 네 장.
네.
이게 뭔가 이게 채널이 조금 한 번씩 이렇게 뭔가 이렇게 딱 장애가 있을 그런 기운도 있어.
아,
아,
근데 그걸 또 뚫고 가. 어,
음,
어,
그러니까 막 이렇게 부드럽게 가는 게 아니라 이게 있는 거야.
어, 기다려봐.
좀 up down이 좀 있는 거야.
어,
아주 막 이렇게 빨리 뭔가 이렇게 막 늘어나는 건 아니야.
이건 밑에는
네.
그냥
알록달록 아니야.
음,
단골이라고 그래서 약간 기존에 있는 매니아층이 있는 거야.
나도 알록달록 할 거야.
그러니까
음,
음,
매니아층들이 꾸준하게 보는 걸로 나오는 게 있어.
음,
아,
그래서 아주 나쁜 건 아닌데
네,
네.
조금 크게 막 내가 기대치 이상으로 막 나올 것 같지는
네,
아,
않다, 하반기가.
음,
그래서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아.
네,
왜냐하면은 이 기후도, 음, 근데 우리 시아가 건강은 좀 괜찮나?
지금 나쁜 건
조금 잔병치레 같은 건 좀 없지 않아?
네,
지금까지는 없어요.
괜찮아?
없어요. 네.
예.
어,
왜요?
약간 지금 약간 기운으로 봤을 때는 얘가 좀 애 같지는 않아.
어디가? 네.
그러니까 애늙은이 같은 느낌 알지?
그게 뭐예요? 약간 맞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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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런 면이 있어요. 말하는 거나 이런 거 보면은 예.
굉장히 애늙은이 같은 게 기운이 좀 있어.
아, <laughs> 맞아요.
음.
음.
그러니까 애가 철을 좀 빨리 드는 애야.
근데 그렇게 키우지 않았는데 눈치 진짜 빨라요.
근데 지가 눈치가 빠래. 어, 그래서 얘가 애지만은 애 같지가 않게 아마 행동을 할 거야.
아, 근데
음,
그래서 이런 애들은 항상 이렇게 좀 두- 독립적으로 키워줄
그게 이제 네.
여기 어디지?
필요가 있어.
응.
음.
뭐?
나도 좋아요, 구독해야겠다.
아,
아,
좋아요.
채널이 뭐지, 이름이?
샤야,
왜?
샤
시아야, 네 채널이 이름이 뭐야? 유튜브 채널.
샤 이름이 뭐지?
샤샤.
샤샤.
임시야.
아니,
어, 무슨
아니, 샤샤 뭐야?
유튜브 채널 이름.
요정이야?
샤샤요정.
샤샤 요정. 아, 선생님이 그거 해줄게요. 구독, 좋아요.
구독?
좋아요.
구독.
좋아요.
아.
<laughs>
<laughs>
얼마예요? 이체로.
이거죠.
네, 좋아요.
뭐래?
구독 좋아요.